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할 게임은 무한의 계단 가지고 와봤고요. 소리 좀 줄이고. 네, 일단은 오늘 그, 그거 뽑는다고 했었잖아요. 그 자기 닉네임을 딱 적어주시면 여기다 됩니다. 그때 이백까지 달성했는데 너무 고맙고요. 어, 오늘은 한번 그냥 피브이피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어, 뭐야 이거. 오, 오 이거 한번 해봐야겠다. 가자. 오늘 영상, 오늘 영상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가, 아, 망했다. 예, 그 다음에 무한의 계단에 유튜브 촬영되어 있는 사람 있으면은 저한테 꼭 알려주세요. 아, 좀 천천히 가야겠다. 아, 아니다. 그냥 빨리 가자. 근데 컴퓨터로도 이런 표시가 돼 있나요? 아, 아 잠깐만, 망했다 망했다 망했다. 어, 잠깐만. 아니야 아니야. 떨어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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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어져. 아, 안 떨어졌네. 아쉽다. 너무 아쉬워. 아쉬워도 아쉽다. 음. 아, 피브이피는 저, 저번 주에도 했었는데. 야, 근데 잘 뜨네. 오. 이번 말고 딴 캐릭터로 할게요. 어, 유리인간 있나? 어, 유리인간 있다. 이걸로 좀 달려볼게요. 네, 달려볼게요. 빨리 잡혀라. 빨리 잡혀, 빨리. 아, 한 명 밍모 캐릭터네요. 밍모, 진짜 밍모는 아니네. 어, 잠깐만, 잠깐만. 아, 잠깐만. 이거 왜 떨어지는데. 아. 아, 아. 잠깐만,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네, 다시 돌아왔습니다. 이번에 일 대일 존 하겠습니다. 아. 일 대일 존은 좀 쉽게 이길 수 있어서 괜찮아요. 네. 아, 연결이 끊겼네. 아, 제가 옛날에 하나, 어, 이거 뭐야, 이게. 이게 뭔 캐릭터야. 퇴마사 이거. 이거 근데 밖, 이거 안 보여요, 앞이. 음. 한번 바니걸로 달려볼게요. 아, 아까 근데 연결이 왜 끊겼지? 일 대일이 아니라 왜 삼 대일이지? 아, 아, 그리고 댓글도 좀 달아주세요.
아, 무한의 시, 이 무한의 진짜 실력 다 떨어졌다. 야, 얘 왜 이렇게 빨라? 하지만 나한테는 안 돼가 아니네. 예, 여러분들 오늘 최고 점수 깨겠습니다. 네, 최고 점수나 할게요. 네. 아, 할까? 해보자, 그럼. 알았어요. 한 번 더 하자, 그럼. 왜 안 돼? 나갔네, 상대. 아, 이번엔 어떤 캐-, 캐릭터로 하지? 이걸로 바로 갈게요. 아, 잠깐만. 음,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진짜. 좀 좋은 것 좀 나와. 아니, 나쁘진 않은데. 아니, 근데 이게 왜 천이야? 홀로그램? 좀 그래. 좀 그래, 이건. 아, 이거 근데 멋있어요. 이거 피닉스 날개. 근데 그냥 하지 마. 아니면 비즈니스로 달릴게요. 네, 아무튼 바로 출발, let's go. 아, 네, 일단 사백까지. 십 초 안에 온다. 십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영, 땡. 가자. 하나, 둘, 셋. 나 왜 천천히 가도 상관없어요. 여기서 막 떨어지면은 보석 낭비거든요. 네, 여기서 보석 낭비기 때문에. 와, 빨리, 빨리. 와, 뭐야, 갑자기 렉 왜 이렇게 걸려. 와, 아까 떨어질 뻔했어. 아, 진짜. 망했다. 네, 이번엔 로블록스 가지고 왔고요. 무한의 계단 말고 로블록스 그냥 가지고 왔어요. 로블록스 한번 라이벌, 라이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부흠 들어갔다. 어, 잠깐, 나 부흠에 좋은 거 있는데 공섭 들어갔다. 야, 공섭 아니야. 아니야, 진짜 아니야. 아, 공, 아, 나 좋은 거 있나? 좋은 거 없던 걸로 기억하는데? 어, 내가 봤을 땐 소리만 들으면.
공습에서 사람들 거 뺏기 해볼까? 때려. 근데 왜 brainrot이 없지? 어제 했다. 오케이, 오케이, 이거 훔치자.
Cacasito Satalito. Tracodu cotulu de la peladustu.
내가 살 거야.
Cacasito Satalito Satalito. Cacasito Satalito.
아, 진짜 아니, 아니잖아. 야, 메두사 머리는 아니잖아.
Cacasito Satalito. Cacasito Satalito. Cacasito Satalito. Cacasito Satalito.
어, 야, 특성부터 보자.
Cacasito Satalito.
아니, 제가 역시 무기가 많아가지고 제가 오히려 더 유리, 유일합니다.
Cacasito Satalito. Satalito.
아니, 잠깐, 야, 이거 아니잖아. 아니, 잠깐, 우리 기지 쪽에 있어서 괜찮은데.
Cacasito Satalito. Cacasito Satalito. Cacasito Satalito. Cacasito Satalito.
아, 진짜. 야, 덤벼. 피부하자. 아니다, 얘 거 뺏어볼까? 아, 라이벌에 접속해볼게요. 라이벌에 접속해보겠습니다. 근데 라이벌은 라이벌 여기 있다. 라이벌 라이벌 스테이트. 아, 그리고 지금 구독, 좋아요 누르면 자동으로 이천 로벅스 차동 참여되니 한 번씩 눌러주세요. 아, 그 다음, 아, 아니다. 열세 번들이었지. 그때 열세 번들이 당첨되었고요. 한번 랜덤 무기 한번 해볼게요. 랜덤 무기 이거, 랜덤 무기 이거 이벤트 때 좋다는 사람들도 많아가지고. 이게 이상해요. 봐봐요. 이거를, 아, 잠깐만. 이게 이- 여기다 놔야지 딱 헤드가 들어갑니다. 아, 빨리 대좀. 아, 한 두 판만 하고 마무리 될 것 같네요. 네. 아, 당연히 아레나로. 아니, 팔십일 렙 이거 아니잖아. 어차피 나한텐 그, 그게 뽑기가 있어서 괜찮은데. 아, 오케이. 수류탄 발사기.
오, 너무 쉬운데? 오, 오, 비스 미니건 나와라. Minigun, minigun, minigun. 아, 알피지 좋아요. 네, 알피지도 좋습니다. 들어와, 들어와, 친구 들어와. 친구 무서워? 오케이, 전, 오, 둘 다 전쟁의 뿔 나왔네. 야, 잠깐, 미니건 뭐야? 어? 너가 먼저 했다. 티백 네가 먼저 했다. 넌, 난 안 봐준다. 아, 이거? 음, 다시 해주고. 아, 잠깐만. 아니, 전투도끼 아니잖아, 친구야. 인간적으로, 아니, 활. 아니, 근데 도대체 teabagging 왜 하는 거예요? 아, 진짜 열받네. 아. 아니, 돌소 에바잖아. 오케이, 엑소건 나, 나이스고. 상대도 엑소건 나온 것 같은데. 다시 한번 가자. 쇼티? 오케이. 응, 이지. 응, 너도 teabagging 먹어. 아, 저, 제, 제가 먼저 해서 저도 한 거예요. 저는 일부러 하려고 한 거 아니에요, 처음부터. 아, 건블레이드. 아, 섬광탄. 아니, 좀 좋은 거 나와봐. 기본 무기 말고. 지금 장난하나? 아니, 좀 좋은 거. 이거 뭐예요? 이 무기 뭐예요? 율대포가 뭐지? 제 만년설이다. 오케이. 한 번 더 쏴주고. 이게 뭐예요? 아, 잠깐, 야, 이거 아니잖아. 이거, 이거 아니야. 아니, 아니잖아. 아, 제 여자. 야, 너 이 영상 보고 있으면 하... 아니, 에너지 피스톨? 아, 에너지. 좋은 거 뜨지? 아니, 현질 무기. 아니, 현질 무기가 왜 아님? 오케이, 너 그냥 좀.
어, 네가 먼저 했어. 응, 너 좀, 좀 당해봐라. 얼마나 기분 나쁜데, 알겠냐? 아이, 이거 좀 그런데. 아, 샷건? 아, 그냥 이거 들어. 간다, 물어. 응, 어차피 못 맞춰. 응, 너 그거 다 남기기나 해. 얼음 콤보. 일단 무한 얼음 콤보 싸주고. 아, 잠깐. 아쉽다. 이러면 티백이 못. 아, 화방 좀 또! 아우, 진짜 화방 진짜 안 뜨네. 워프, 워프스톤 이거 좋은가요? 응, 어쩔. 응, 너도 당해봐. 야, 너는 팔, 야, 너는 십이 렙한테 지냐? 응. 야, 십이 렙한테 지는 게 넌 더 신, 난 더 신기하다, 임마. 야, 유탄 발사기니까 까불지 마. 알겠냐? 오, 쟤, 쟤 가방이네. 망했다. 쟤 순록이다. 오케이, 나쁘진 않지. 아, 쟤도 유탄 나왔어? 아, 자, 한 번 더 할게요. 이거 좀 길게 할게요. 아, 이것도 레벨은 올라가네. 오, 좋은데요? 봐봐요. 여기다 놔야지 이게 헤드로 들어가요. 어? 아니네. 엥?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와, 이거 개발자가 좀 잘못 만들었네, 활을. 아. 네, 이번에 구독자가 확 늘었어요. 네, 원래 열다섯 명이었는데 구십일 명이 됐어요. 아, 네. 아, 이번에 너 똑같은 일 걸려라. 아, 진짜. 오케이? 아니, 알, 야, 부두 진짜. 어, 그렇지. 아, 리볼버? 오케이, 리볼버로 처치. 좀, 뭐, 좀 몸무게예요? 오종삼, 오케이. 음, 간다, 물어. 오케이. 아, 숨어야 되는데. 오케이, 이러면 그만. 얘가 못 나가겠는데? 진짜 못 나가겠어. 얘 진짜 못 나갈 것 같은데? 라이벌로.
다시 숨어야 돼. 낫? 아, 나 낫 잘 못 쓰는데. 어, 워프스톤도 저 못 써요, 잘. 어, 역시 안 되고. 나 좀, 좀 돌리자. 아니, 좀 더 돌려야 돼. 아니, 윌슨은 하나도 안 나오냐, 어떡해. 해충 물어. 야, 물어, 물어, 물어. 얘도 teabagging 아니야, 진짜. 어, 진짜. 난 진짜 저거 진짜 짜증나게 하네. 야, 미, 아니, 전기통. 아, 진짜. 엑소건, 오케이. 야, 엑소건 좋다. 오케이, 아이, 샷건. 친구야, 나도 너 좀 해줄게. 잠깐만, 쟤 알피지야? 오케이, 응, 둘 다 넣어버렸고. 잠깐만, 망했다, 망했다. 쟤 민, 아니, 왜 미니건인데? 아니, 민, 아니, 나는 왜 미니건 안 뜨는 거야? 진짜 짜증나네. 아니, 스, 야, 스나 한 번만 뜨면 안 돼? 아니, 쇼티, 아니, 이거 쓰레기 더미만 말고, 좀, 나도 좀 좋은 것 좀, 아! 어, 응, 너도 teabagging. 이 친구 나갔다, 내가 봤을 땐. 이 친구 나간 것 같은데? 아, 진짜. 에너지 피스톨 나이스고. 어, 예. 어, 에너지 피스톨 이거 바꾸면 안 될 것 같아요. 얘 teabagging 하기 딱 좋은 건데. 아이요.
응, 이게 더 세. 에? 아, 진짜. 아니, 야, 너 이 영상 보고 있으면 한 판 붙자, 너 그냥. 라이벌로. 어. 아니, 진짜 너무 어떻게 저런, 저럴 수가 있냐? 야, 우지 두 개 아니야. 야, 우지 두 개 아니잖아. 솔직히. 아니, 우지 두 개 아니야, 솔직히. 아니, 그렇게 이런 초보자들이 티백을 한다니까, 진짜로. 아, 진짜. 아니, 왜 좀 나는 현질 무기가 안 나와. 진짜. 저 진짜 개발자 왜 그래? 아니, 개발자. 아니, 왜 자꾸 이딴 무기만 나와? 아, 진짜. 카타나 반사? 오케이! 너, 너 내가 그냥 녹여줄게. 알겠냐? 응, 너 이지해. 음, 아우, 야, 이번 한 번만 더, 그, 스나 뜨면 안 되냐? 음, 짜증나고. 야, 개발자 좀 잘 만들어. 아니, 왜 쟤만 현질무기 뜨게 하는 거야? 아, 진짜. 어, 고마워. 나 삼겹살 좋아하는데. 어, 너무 고마워. 어, 너 얼굴 하마 원숭이. 이거 뭐예요? 한번 해봐야겠다. 솔직히 하방 납게 얼굴이 진짜 얼굴이 어, 가자. 전기톱 가속. 어, 근데 진짜 아우, 아까 걔 진짜 너무 짜증나네 하네. 진짜 너무 짜증나게 해요. 어, 이게 바로 잡히네, 세 명이. 어느 세월에 이십 분이 지났고 이십일 분이 다가오네요. 아, 이... 대교하자, 대교. 아니, 대교잖아. 대교가 한 명, 야, 대교 안 뽑히면 솔직히 대교. 어, 이게 대교되네? 이상해, 이게 대교되는 게 말이 돼? 아니, 잠깐, 야, 아니야, 아니야. 저 그럼 이제 이거 어떻게 하는 거예요, 근데? 나 이거 처음 해보는데. 다 쓰기.
아니, 나 주먹 왜 안 나오는데? 아니. 쟤는 또 뭐야? 아, 진짜 저거 왜 이러냐? 너 진짜 왜 그래? 아, 진짜 아이큐가 영이냐? 붕어야, 그냥? 아, 붕어 진짜 맞는 듯? 부활? 뭔 부활이야 자꾸. 어, 진짜 뭐야? 엥? 뭐야? 뭔데? 아, 진짜 좋은 거 하나도 안 뜨네. 오케이, 난 무게, 어잉? 나는 왜 무게 없냐? 엥, 이거 무게 없는 건 뭐예요 또? 그냥 죽을게요. 아, 진짜 짜증나게 하네. 진짜 짜증나. 아, 나 그냥 그냥 가만히 있을게요. 네. 아, 오늘 영상 여기까지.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그럼 안녕히 계세요.